그냥 궁금해서 물어볼게.
이 새 신발?
이 옷은
데크백에.
데크백 뭐 미믹이야?
응?
다 들어가?
그럼 다 들어가지.
근데 또 십오 킬로그램 넘으면 안 되니까.
에이.
그냥 호응해봤어. 어, 우리 이거 가져갈 거임? 이거 사갈 거임? 이클립스나 그 새콤달콤?
고민 중. 근데 사가면 우리 가기 전에 다 먹을 것 같은데. 와, 난 언제 가냐 저거.
뭐?
저거.
뭐?
병주가 하고 있는 거.
이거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에 그냥 내 핸드폰 번호 적어도 되지.
저 내... 아니?
뭐 적었어요? 이거 호텔 여기 호, 호텔 번호 적었어?
나, 나, 나 호텔 번호 적었지. 어. 우리, 우리 번호가 없어, 다.
아, 그치. 유심을 받아야지 알지?
어. 항상 마지막이거든?
응.
왜?
아, 근데 너는 진짜
근데 진짜 이쁘지 않음? 이건 좀? 이, 이거, 이거. 퍼리퍼리야.
케이케이야.
<laughs> 퍼리퍼리야.
족같다 진짜. 아유.
나랑 바꾸실?
근데 그, 그 육십짜리라서 데크백이.
나, 나랑 바꾸실?
뭐를요?
가방이요.
야, 씨.
군침이 싹 도노.
어림도 없죠? 얘는 뭐야, 씨.
어, 어깨.
그 어, 어깨끈.
흡사 오만 원짜리랑 오천 원짜리 바꾸자면 삼, 삼천 같네.
<laughs>
아, 부츠 넣어야겠지? 뭐? 누가 보창 아니랄까 봐. 뭐? 뭐?
발은.
발음.
아니 허리 아프다고.
나? 난 괜찮아, 수연아. 난 괜찮아.
쟤 되게 편해 보인다.
그러니까. 좋아 보이네.
근데 우리 오 번 출구에서 타는 게 맞아?
왜?
이 방향으로 가는데?
어?
이 방향으로 가면은 하남 쪽 아니야?
뭐이 씨발아, 니가 뭘 알아?
아닌가?
뭔가 네 시에 일어나서 출발하는 상상하네. 택도 없어? 십육 분? 아, 근데 문득 생각났거든?
응.
우리 이렇게 하면 만 칠천 원에 세 명 하면 오만 사천 원이잖아.
그럼 택시가 더 그렇네.
어, 왕복 십만 원이잖아. 그럼 그냥 주차 때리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laughs> 뭐 기름값 별개니. 개꿀티.
어, 건너가야 돼.
어, 넓다.
어,
올릴 것 같은데? 싹. 어? 위로 딱. 오랜만이다.
응, 나 육 년 만에 가봐.
어, 다시, 다시 돌아갈래?
나쁘지 않지.
그니까. 어이, 배씨. 빠딱빠딱 안 내려?
막내 노릇 해야지, 막내 노릇.
구천 원 차이야.
그러니까.
줄이 너무 길어요.
직원 이쁘게 생겼다.
어. 뭐가? 숨이 턱. 이 단계 소방대원?
피카츄야?
요즘 세상 너무 어렵다.
응.
왜 안
진짜. 진짜. 할 말이 없네, 진짜.
아, 근데 휴대폰 들고 그. 야, 이거 쉽지 않다.
뭐야, 이거 카페라떼 맞아?
맞아.
왜 이 정도면 바닐라 라떼 아니?
그때 말했잖아, 여기 우유, 우유, 우유 뭐지? 너 많이 타죠 우유를. 맛없어. 난 진짜 물어봤잖아. 추가해줄까?
아. 와, 신기하다. 어머. 진짜 애미생 같다, 이들.
왜?
찍지 마세요.
뭐라고요?
찍지 마세요.
어쩔 건데?
그거 자꾸 잘해 자꾸.
영주야, 자리 알아?
민규야.
영주야, 자리 어딘지 알아?
자리? 자리 알아.
스마트 피씨방이 그냥.
아, 아, 어. 존나 좁네.
태연아, 살 좀 빼, 그러니까.
아, 에?
살 좀 빼.
아니, 길이가 짧다고.
그럴 수 있지.
여긴 문이 많다.
어?
문이 많아.
어. 그럼 여기서 리조트까지 버스 타고 얼마나 걸려?
몰라, 이 씨발아.
왜 이렇게 예민해? 안 열어봐도 돼?
한번 궁금한데. 부러지지 않았어.
어, 나 왜 반대로 들었? 가시죠.
뭘 먹을 수가 없구나. 나 여기 앉았을 테니까 담배 피고 오든가.
어, 그래.
진짜 외국 온 것 같다 이제.
응, 진짜 실감 든다.
난 그냥 여기를 가고 싶어.
座席のリクライニングを利用する場合は、後方席の方へご配慮をお願いいたします。また、バスから降りる際は、シートを元の位置にお戻しください。
어디서 펴?
몰라? 그런 건지 몰라. 난 뭐가 이게 수저 나오려고 나왔는데.
아, 그래?
어?
여기 휴게소 맞아 여기?
어? 아니 뭐 그것도 잘 모르겠어. 지갑을 두고.
나 있어.
지갑을 두고. 아까 보내줘. 이건가?
아니야, 우리 사이에 뭘 보내.
그거 되고 빌려도 돼.
편하게 써, 편하게 써.
아무거나 써도 돼.
삼백 엔짜리.
나도 먹을래.
어?
나도 먹을래.
초코?
와플?
나도 나도 나도
와플 먹는다며.
아, 머핀.
머핀?
나도 나도.
응.
초코 머핀 세 개?
응.
마실 것도 마실 것도.
물, 물, 물.
그래.
아씨, 목이 너무 말라.
와, 저 고드름 뭐냐, 저 쟤는 머리에 박히면 죽겠다 진짜. <laughs> 갑자기 툭 떨어지면 좋겠다. 먼저 갑니다.
물은 여기서 살 증기가 없어.
아, 따로 뽑자 그냥.
카레 그냥 다 먼저 가서
오뚜기 있잖아.
와, 그래 아메리카노 딱.
안 막힐 거죠?
뭘 놔? 아, 뭐 내일은 맡기지 않을까? 어? 왜? 씨발, 나만을 위한 작은 온천.
어?
나만을 위한 작은 온천.
어떻게 나 진짜 개설레.
춥다.
딱딱하지?
아,
그래도 털 어, 털질 개 좋아 보이는데? 감사합니다.
좋아요.
오, 콕 시원한 거 감동이네.
그냥 그렇다.
컵에다 따라 드실 건가요? 병째 드실 건가요?
이거 후추.
옆 테이블에 물어볼까?
어?
옆 테이블에 물어볼까?
뭘?
옆 얼마야?
뭐.
어, 나 갔다 와서. 형 문신을 찍어야지 그리고.
아유, 진짜. 아우, 아우, 어글리 코리안 진짜. 아우.
아, 무거워.
가자.